아, 처음에 오늘 날씨 때문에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비가 안 와서 그냥 좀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다음에 이제 바람은 좀 많이 불긴 했는데 뭐 크게 그렇게 많이 이 공에 지장을 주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퍼트가 좀 잘 되고 세컨이 생각보다는 좀 잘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퍼트하고 세컨이 좀 잘 돼서 좀 버디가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아, 마지막 홀 세컨이 백오십 미터 정도 남았었는데 이게 바람이 생각보다 많았어요. 그러니까 생각하는 것보다 아, 육 번 라인을 좀 낮게 쳤는데 잘 갔는데 끝에서 바람이 엄청 많이 타더라고요. 그게 좀 가장 큰 미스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 비결이라고 할까? 아, 제가 좀 체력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좀 체력이 많이 딸리는 편이라 웨이트하고 체력 훈련을 좀 근력이랑 이렇게 좀 많이 하는 게 그게 가장 큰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좀 꾸준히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거의 일주일에 한 세네 번씩 해서 한 적게는 한 시간에서 좀 약간 많게는 한 두 시간 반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아, 음식이라든지. 음식 외에 좀 한약을 좀 먹는 편이에요. 한약하고 또 염소하고 좀 많이 즐겨 먹는 편이에요. 아, 일단 오늘 첫날 생각 외로 스코어가 좋으니까 내일은 좀 안정적으로 가면서 좀 찬스가 올 때만 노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경기 운영을 좀 잘해서 너무 무리한 샷을 안, 안 가게끔 하면서 운영을 할 생각입니다. 이번 대 목표는 뭐 당연히 우승이긴 한데 찬스가 오면 제가 우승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<laughs>